이제 짐은 다 실은 거지?
그래요?
그럼 저흰 짐을 가지고 먼저 가 있겠습니다. 저택에서 두 분을 모셔갈 사람이 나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리고 계세요.
우리 보고 여기서 이런 차림으로 기다리고 있으라고.
추워.
아, 아가씨 겨울옷은 그것밖에 없어서.
그치만 두 사람은 코트까지 완벽하게 준비했잖아. 너무해.
어? 그럼 진작 말씀하시죠. 원하신다면은 저 따뜻하게 해드릴게요.
나 참 그런 걸 원하는 사람이 어딨어요.
아, 아시온 정말 친절하다. 따뜻해.
그런 걸 좋다고 달려가는 사람도 문제라니까. 어?
<laughs> 아가씨, 그럼 제 코트를 입고 계시겠어요?
신난다. 아, 따뜻하다.
아, 저...
환이 도련님, 도시엔 이런 속담이 있답니다.
네?
애들은 차게 키워라.
에? 아, 잠깐만요. 어? 아, 저. 왜 마중 나올 사람을 따로 부르죠?
글쎄, 이유가 뭐지? 아무튼 따뜻하다.
아들은 어떻게 되든 혼자만 따뜻하면 그만이잖아. 정말 우리 엄마 맞아. 구름인 구름이대로 저렇게 보란 듯이 잔뜩 껴입고 있는데. 혹시 구름이가?
왜 그래? 추워. 그럼 이거 입어.
구름이 고마워.
고마울 거 없어.
구름이가 절대 그럴 리가 없잖아.
왜 그래? 많이 추워.
어?
내 거 빌려줄까?
아니 괜찮아. 구름이도 추울 텐데 뭐.
사양할 거 없어.
고마워.
마중 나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?
가능한 한 평범한 사람이면 좋겠는데 이상한 사람이면 괴로운 건 늘 나니까.
그래? 난 약간 특이한 사람이 재밌고 좋을 것 같은데.
네? 어떤 사람이요?
예를 들면 구름이 같은 사람?
구름이 같은 사람이요? 싫어요! 안 돼요! 그런 사람은 절대로 안 돼요!
환이, 사람을 앞에 두고 그런 말이 어딨어? 당장 사과해!
미안해.
아, 상관없어.
어머, 구름인 마음도 넓다니까.
왜 맨날 이런 식이냐고. 어? 엄마! 저 사람이 이쪽을 보고 있어요. 혹시 우릴 마중 나온 사람 아닐까요?
뭐? 나를 뚫어지게 바라보는 저 눈길, 저건 모델 회사 사람 아니야?
에이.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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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역시.
무슨 볼일이라도? 아,
그렇게 큰 소리로 말씀하지 마십시오.
네?
벨 선배님이 보낸 사람입니다만 웨다 씨 맞죠?
그런데요?
모시러 왔습니다. 로버트입니다. 기억해 주십시오.
역시 마중 나오신 분이 맞군요. 그런데 왜 이렇게 조그맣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?
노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죠.
네?
도시는 늘 위험에 함께하는 곳입니다. 무슨 일이 일어난데도 이상할 게 없죠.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전문 경호원인 제가 이렇게 세 분을 모시러 나온 겁니다. 응? 수상한 남자가 이쪽을 보고 있어요.
어? 아니, 저 사람은 전광판을 보고 있을 뿐이잖아요.
자, 빨리요. 여기 있으면 위험해요.
설마 혹시 이 사람도 또 이상한 사람 아니야?
아, 도시에 와서까지 이상한 사람을 몰고 다니니 정말 골치라니까. 아,
뭐야? 그럼 이게 다 나 때문이란 말이야!
위험해! 도련님, 엎드려! 아, 착각인가? 다행이다.
뭐가 다행이에요! 게다가 착각이 또 다른 착각을 부르고 있어.
착각이야, 착각. 아, 벨 선배님이 세 분을 저택까지 안전하게 모시라고 해서 제가 좀 예민해진 것 같군요. <laughs>
아니, 약간이 아니라 너무 예민한 거 아니에요?
자, 또 누군가가 노리고 오기 전에 어서 차로 가시죠.
글쎄, 노리긴 누가 노렸다는 거예요?
웨다 씨, 제 등 뒤에서 떨어지지 마십시오.
어쩐지 좀 이상한 사람 같은데?
같은 게 아니라 진짜로 이상해요.
처음 만나자마자 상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는 건 실례야.
정말 그렇구나. 미안해. 구루미 정말 좋은 얘기야. 내가 배웠는데?
그래, 맞는 말이야. 틀림없이 내가 좀 예민해져서 그럴 거야. 와, 굉장하다.
역시 10여 년 만에 와보니 정말 많이 변했는데?
온통 빌딩 숲이다.
콘크리트 정글이에요.
정글이라고요? <laughs> 엄마, 나 여기저기 탐험해보고 싶어요.
환이도련님, 콘크리트 정글은 환이도련님이 계시던 정글하고 달라서 위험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
그렇구나. 그럼 밖에는 나가지 않는 게 좋겠네요.
<laughs> 아니에요.
네?
만일 도시를 구경하고 싶으시다면 이 로버트가 안내해드리죠. 그리고 어떤 위험에서든 지켜드릴 테니까 안심하시고요.
아, 이 아저씨 어쩐지 좋은 사람 같아. 주위에 너무 민감해서 이성을 잃는 게 문제지만 그건 누군가를 지키겠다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인지도 몰라. 구루미, 누군가가 노리고 있다는 착각만 하지 않는다면 로버트는 전혀 이상한 사람 같지 않지?
하하. 환이, 뒤에 오는 자동차 좀 이상하지 않아?
뭐?
아까부터 계속 미행당하고 있는 것만 같아서 기분이 나빠.
구루미!
혹시 우리를 노리고 있는 게 아닐까?
왜 자꾸 말썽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야? 엄마, 뭐라고 말 좀 해주세요. 생각해봐. 저렇게 평범해 보이는 연인들이 우리를 노릴 리가 없잖아. 좀 더 그럴듯한 거짓말을 해.
아니요.
네?
저건 어쩜 위장된 모습일지도 몰라요.
잠깐.
저 모습은 우리를 속이기 위한 걸 수도 있습니다. 역시 세 분을 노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
안 돼, 위험해요!
역시 먼저 부딪혀오는군.
누가요? 이쪽에서 후진했잖아요!
혹시 또 다른 일당이 포위당할 위험도 있어요. 한시라도 빨리 여길 벗어나야 됩니다. 따돌린 것 같군.
뒤에 빨간 차가 쫓아온다.
역시 다른 일당이 있었네.
저건 소방차잖아요!
정말 끈질기군.
글쎄, 내 얘기 좀 들어보라니까요! 제발 그만해!
또 다른 일당인가?
저건 구급차잖아요!
좋아, 따돌렸어.
아니라니까요! 속도 좀 줄여요! 아, 악몽이야.